소크라테스께서 아주 대단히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그게 뭐냐면 영혼의 산파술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영혼의 산파술을 사람들은 대화요법으로 써요. 그 3단요법이라 해가지고. 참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영혼이 해탈, 밖으로 빠져나가는 여행을 하는 것을 영혼의 산파술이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마치 산모가 애를 낳는 거가 비슷하다는 거, 그것 때문에 그 소크라테스 어머니가 산파였잖아요. 그래서 거기다 비유하는 게, 비유를 잘하잖아요. 사람들이라는 게. 깨달은 분들은 비유를 잘합니다. 그래서 비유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건데, 사람이 아기를 갖게 되면 출산하려면 어떻게 되나요? 남녀가 교접을 해서 10달 동안 배에서 키워서, 그래서 어느 정도 낳을 때가 되면 이제 출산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이 우리의 영체도 그런 비슷한 메커니즘을 갖고 있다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혼의 에너지를 많이 모아가지고, 많이 모아서 10달 정도 양태를 했을 때 그때 빠져나가게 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이 바로 그 소크라테스가 하고 싶었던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아고라 광장에서 많은 사람들을 데려놓고 얘기했을 때 그 대상자가 누군지 아세요? 귀족의 자녀들이었습니다. 아주 똑똑한, 지금 말하면 대학 다니고 서울대학 다니고 이런 정도의 그 아테네에 인재가 너무나 많았었어요. 그때 당시에 똑똑한, 지금 현대 사람보다 더 똑똑한 시대였어요. 그들을 데리고서 계속 그런 교육을 시키다 보니까 그걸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사회 나가서 극작가가 되겠다, 사회 나가 조각가가 되겠다, 시인이 되겠다 이런 걸 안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러 바쳤어요. 정부에다가 저 소크라테스를 고소했어요. 저 사람이 우리 자식들을 전부 이상한 쪽으로 가게 만든다 해가지고, 그래서 나중에 사형을 당하게 된 거죠. 소크라테스께서. 근데 이 메커니즘을 보면 이 영혼의 산파술이라는 게 반드시 영체가 빠져나가는 것을 가지고 말했다고 저는 주장하고 싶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